먹이고 있네, 우리 가연이가. 어, 가연아, 애기 유모차 안 태워줘도 돼?
네.
어, 가연이 애기 목욕시켜줄 거야?
냠냠.
와, 애기 목욕 잘 시키네.
머리 까먹고.
어, 머리도 감았어, 애기가. 아, 가연이 누나가 머리도 감겨주는 거야.
됐다.
됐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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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자.
이제 눕힐 거야.
눕자.
어, 눕자.
눕자.
어.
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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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자.
어, 눕혀. 그 다음 장이네. 응? 한 개만 더 넘겨봐, 한 개만. 어, 됐다. 응? 옳지, 넘겨보세요. 뒤로. 그 말고 넘겨봐, 이렇게. 엄마 줘봐. 여기 있네, 이불. 눕혀서 재워주세요, 가연이 누나. 가연이 언니가 노래 불러주세요. 이불 덮어주고. 옳지, 노래 불러주세요.
아빠 우, 뚜, 뚜네.
응.
엄마 우, 잘신네.
어?
고모, 눈, 어떠, 산다.
아이고, 잘해. 가연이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가, 일어나서 춤춰봐. 시작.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어. 울지도 말고 웃지도 말고 눈도 감지 말고 움직이지 마.